안녕하세요. 오늘은 Microsoft Office Excel 텍스트 함수인 RIGHT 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라는 함수를 쓰는 방법은 먼저 등호 는을 쓰시고 함수 이름인 RIGHT를 쓰시고 가로를 열고 텍스트, 컴마 가져올 개수하고 가로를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문자가 들어있는 텍스트에서 가져올 개수만큼 오른쪽부터 추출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에이 원 셀에 입력해 놓은 대한민국 만세라는 데이터에서 제가 만세를 가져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함수를 RIGHT를 쓰셔야 됩니다. 그때 제가 비 원 셀에 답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을 쓰시고 RIGHT를 쓰시고요. 가로를 열어주시면 밑에 풍선 도움말이 뜹니다. 자, RIGHT라고 뜨지요. 가로 안에 첫 번째 인수인 텍스트, 자, 어디 데이터에서, 저는 에이 원 셀에 들어있는 데이터에서, 그 다음에 인수를 구분하는 컴마를 써주시고 나서 num character니까 가져올 개수 두 개. 왜? 저는 만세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싶으니까요. 가로를 닫아주고 나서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만세라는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민국만세를 가져온다라고 한다면 마찬가지 RIGHT를 쓰시고요. 가로를 열고 데이터가 있는 텍스트를 클릭하신 다음에 컴마 네 개를 써주시면 오른쪽부터 새만국민 이렇게 가져오니까 결국 민국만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